안녕 노랑이 친구들, 옐롱이에요. 제가 평소에 데일리 화장하는 방법을 어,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앞머리를 백만 년 만에 잘랐어요. 요즘 신경의 변화가 매우 있고 좀 어려 보이고 싶어가지고 잘랐는데 이제 메이크업을 할 때 좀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롤로 말아주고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요즘 내가 자주 쓰는 화장품들 집합 메이크업 영상을 시작해볼게요. 지금은 제가 수분크림까지 발라놓은 상태라서 좀 피부가 많이 당기고 있어요. 여기 이제 선크림이랑 베이스를 해줄게요. 선크림은 이 식물나라 산소수 톤업 선 쿠션! 요즘에는 튜브 선크림이랑 이런 선 쿠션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흡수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 선 쿠션은 피부에 흡수되기까지 시간이 조금 덜 걸리더라고요. 피부에 밀착력이 좋은 걸로 바꿔야겠다 싶어서 선 쿠션으로 바꿔봤습니다. 선 쿠션을 이렇게 톡톡톡톡 발라줘서 파운데이션으로 바로 넘어가지 않고 지금 너무 건조한 상태이기 때문에 부스터 역할을 해주는 제품을 발라줄 거예요. 글리티어의 오로라 글로우 에센스! 약간 어, 윤광 뿜뿜이고 싶은 부위 있죠? 그래서 볼, 그리고 이마, 코는 약간 정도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제 파운데이션을 들어가는 거예요. 파운데이션은 어떤 걸 바르냐면요. 요즘 꽂힌 게 있어요. 바로 이 두 가지 제품을 믹스해서 바르고 있거든요. 이 포슬린 컬러랑 이 땡이돌의 일일공 컬러랑 컬러 조합이 딱 맞아. 땡이돌은 워낙에 촉촉하면서 저한테 컬러가 잘 맞아서 자주 애용을 하고 있었고 요새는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이 촉촉템으로 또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뭐를 섞어 써야겠다 싶어가지고 더 촉촉한 아이를 찾았는데 그건 바로 이 타르트의, 타르트의 워터 파운데이션입니다. 너무 물스러워서 이렇게 좀 흔들어준 다음에 사용을 해야 돼요. 근데 좀 너무 흐르듯이 발라주면 이렇게 많이 뜨기 때문에 비율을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게 섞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데일리용으로 사용하는 파데가 워터 제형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커버력이 그렇게 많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컨실러를 좀 해줘야 되는데 제가 요즘 또 꽂힌 컨실러는 바로 이 타르트 제품입니다. 이 타르트 제품은 굉장히 쫀득거려요. 촉촉한 파운데이션 위에 얹으면 커버력도 살릴 수 있는 그런 컨실러예요. 뭔가 찰떡 같은 피부 표현을 해주는 게 저의 요즘 일상 메이크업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을 들어갈 건데요. 저는 두 가지 프라이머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제품을 많이 발랐는데 직접적으로 눈에 바르니까 얘는 좀 가루 파우더 형식이다 보니 눈 주름에 자주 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은 그냥 여기 눈썹에만 많이 발라줘야겠다 싶어서 조금 더 가루 파우더 형식이 아닌 조금 더 액체스러운 타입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던 찰나에 저희 원장님이 이걸 알려주셨거든요. 근데 얘를 또 너무 많이 발라주면 안 돼. 그러면 떡져가지고 진짜 소량으로 펴 발라준 다음에 좀 말린 후 그 위에 아이 메이크업을 해주시면 훨씬 더 발색도 잘 되고 아이 메이크업이 예쁘게 된답니다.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발라줄 때 밑에 애교살 부분까지 같이 발라주면 더욱 좋아요. 이 눈 밑이 번짐이 더욱 심하잖아요. 이렇게 눈두덩이 아이 프라이머를 발라주고 그다음에 눈썹 위에도 유분기를 없애줘야지 눈썹이 좀 더 샤샤샥 잘 그려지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눈썹 결대로 좀 쓸어 담아주듯이 톡톡톡톡 찍어줘요. 이제 색조를 좀 입혀줄게요. 요즘 가을이 찾아와서 제가 브라운 메이크업에 꽂혔거든요. 얘는 조금 더 브라운 메이크업에 적합하고 얘는 약간의 핑크빛이 섞여 있어가지고 너무 브라운 메이크업으로만 가면 좀 나이 들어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 아, 약간 생기 있어 보이고 싶다 싶을 때 약간 얘로 바꿔줘요. 근데 오늘은 좀 브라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그래서 에뛰드를 선택! 이 컬러, 이 컬러를 섞어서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안에서 바깥쪽으로 브러쉬질을 해주면 조금 더 밀착력이 좋게 잘 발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눈두덩이 위를 전체적으로 베이스 톤으로 발라주고 여기 밑에까지 샤샤샥 발라주면 음영이 지겠죠? 음영이 지면 눈이 더 커 보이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톤은 이 컬러로 해줄 거예요. 쌍꺼풀 바로 윗라인까지 살짝 그라데이션 잘 되게끔. 발색이 너무 진하면 막 이런 펄 같은 경우에는 뭉쳐가지고 안 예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오, 근데 지금 피부 표현 굉장히 예쁜데? 자아도취? <laughs> 자아도취? <laughs> 아무튼 이 정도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여기 끝부분을 조금 더 어두운 컬러로 해줄게요.
우리 섀도우도 중요하지만 라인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아이라인이 번지면 정말 진짜 짜증납니다. 여러 가지 제품을 써봤을 때 저한테 가장 맞고 제가 생각하기에 좋다고 생각하는 제품은 바로 이 클리오. 클리오의 샤프 쏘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예요. 저는 그래서 얘를 브라운 컬러도 갖고 있고 블랙 컬러도 갖고 있어요. 근데 제가 요 최근에 흑발로 염색을 했기 때문에 블랙으로 라인을 그려줄게요. 원래 이렇게 꾸안꾸 스타일의 메이크업이 더욱 빡센 거 아시죠? 힘들어요, 꾸안꾸 스타일이. 그래서 옐롱이의 데일리 메이크업 지금 계속 잘 보고 계시죠? 영상 끄시면 안 돼요. 근데 요즘 제가 좀 어려졌다, 동안이 됐어요 언니, 왜 점점 어려져요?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의 동안 비결은 이 앞머리 자른 것도 있지만 바로 애교살 메이크업이랍니다. 제가 이 점막 밑에가 좀 붉거든요? 이 붉은색을 이 컨실러로 하얗게 잡아주고 그 위에 섀도우를 얹으면 좀 더 발색력이 도드라지더라고요. 근데 이 빨갛게 보이는 것만 없애더라도 훨씬 어, 깔끔해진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컨실러를 해주고 일단 삼각존 부분을 살짝 어둡게 음영을 줘서 뒤트임을 해줄 거예요. 뒤트임을 해준과 동시에 약간 눈 중앙까지 그라데이션을 해주죠. 그리고 제가 몇 달 전부터 빠져있던 마스카라가 바로 이 투에이엔 제품이에요. 어, 최근에 저랑 정말 친한 언니가 이 투에이엔 브랜드를 런칭을 했는데 여기서 마스카라까지 나왔거든요. 근데 정말로 엄청 진짜 자신감 뿜뿜인 거예요. 이거는 진짜 뭐 가루 날림도 없고 발림성도 좋고 지속력도 오래가고 진짜 착 올라가고 그래서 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선물을 받아서 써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다 쓰면 제가 구매해서 또 쓸 생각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나머지 컬링을 위해서 이 속눈썹 고데기를 해줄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인스타나 유튜브에서 저의 아이 메이크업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질문은 바로 여기 눈 밑 글리터예요. 제품은 이 쓰리씨, 약간 실버 느낌이 강할 수 있지만 바르면 좀 골드 펄까지 들어있어가지고 내추럴해 보이더라고요. 애교살 좀 위쪽에 발라줘야 돼요.
입자가 굉장히 고와서 자연스러운 펄 느낌. 눈썹 그리는 거 브라우 카라로 이렇게 얹어주면 좀 더 자연스러운 눈썹을 연출할 수 있어요. 오늘 살짝 브라운 톤의 컬러감을 줬기 때문에 립은 좀 오렌지 톤? 요즘 립을 그릴 때 립 펜슬로 아웃라인으로 그려준 다음에 위에 이제 립스틱을 바르거든요. 디어달리아의 립 펜슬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두께씨처럼 아웃라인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요 안에 립을 발라주면 좀 더 오버립! 오버립 그리기가 쉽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난 이게 그래?
오, 그거 잘, 진짜 잘 되네요.
언니 많이 늘었지?
어, 진짜. 카메라 받은 느낌.
<laughs> 그치?
네.
오, 습득력 최고! 막 이래. 이제 볼터치를 해줄 건데 요즘 제가 또 엄청나게 holic되어 있는 바로 최애 볼터치 겸 하이라이터인데 얘가 진짜 뭔가 윤광 빔을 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짜잔! 보시면 진짜 윤광 뿜뿜 나지 않나요? 괜찮지? 피부 속 안에서 물광이 뿜뿜 차오르는 그런 느낌이랄까? 제가 요즘 이거에 이 피부 표현에 꽂혀있거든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그리고 여기 턱 끝에, 코 끝에 하이라이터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얼굴이 좀 더 하얘 보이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쉐딩만 해주면 되거든요. 제가 평소에는 항상 진짜 주구장창 요 투쿨포스쿨의 쉐딩을 썼어요. 근데 최근에 클리오에서 contouring 팔레트가 새로 나온 거예요. 왜 클리오 제품에 빠졌냐? 어, 일단 컬러가 좀 더 많아요. <laughs> 좀 더 많고 이런 반짝이 하이라이트 제품도 들어있어서 좀 다용도로 쓸 수 있다는 가성비 좋다는 점이 있고, 얘가 조금 더 뭔가 브라운? 누런기 도는 브라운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얼굴이 좀 더 창백해 보이고 하얘 보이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노란기 있는 쉐딩 밑에 노란기가 없는 이 제품이 저에게 좀 더 맞지 않나 싶어서 바꿔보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섞어주려고.
코를 좀 짧게 해주고 싶어서 코랑 이마 다 했다! 짜잔! 이렇게 옐롱이의 데일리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참 쉽죠잉? 이제 앞머리를 빼주고 짜잔! 이렇게 옐롱이의 데일리 메이크업 완성! 좀 어려 보이나요? 요즘 어려 보이는 거에 꽂혀가지고 <laughs> 앞머리도 자르고 막 이런 메이크업을 하고 <laughs> 있는데 어려 보이는 동안 메이크업을 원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 뿅!